그런 이 전문가를 오늘 모시고 이렇게 수상하는 그런 기회를 갖는 그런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서 먼저 반갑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저는 농어촌 문제에 있어서 충남 도정의 제1의 과제로 삼고 지금 이 농업에 저는 이 구조와 시스템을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지금 다양한 그런 정책들을 펼칩니다. 왜냐하면 저는 평소 농어촌의 발전 없이는 진정한 선진국으로 저는 갈 수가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다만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수상을 하셨지만은 사실 농어촌의 지금 그 현 주소는 사실 어렵죠. 고령화 문제, 그 다음에 또 기후온난화에 우리가 또 대응을 해야 되는 문제, 그 다음에 또 소득이 없는 문제, 그 다음에 또 젊은 사람들이 없는 이러한 농업의 이런 구조, 이 시스템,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영상에서 이쪽 봤는데 사실은 가장 이런 문제가 그러면 왜 나타났을까 하는 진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운동 하면서 또 경지정리하고 또 지붕개량이라든가 마을길 넓히고 이러면서 농업의 그런 농촌의 첫 그런 시도를 했다면 이 부분이 시대적인 흐름에 맞춰서 중장기적으로 계획이 계속 왔어야 되는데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농업과 농촌과 이 어촌은 뒷전에 이제 산업화에 하면서 뒷전에 밀리고, 그리고 우루과이 라운드라든가 FTA라든가 대외적인 그런 여건이 있을 때마다 사탕발림 형식으로 찔끔찔끔 농어촌에 그런 이 계획도 없이 그렇게 왔기 때문에 저는 사실 농업의 그런 현 주소고 그 다음에 또 농촌의 또 어촌의 현 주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조와 시스템을 저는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지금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세계 농업 제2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하고는 그런 농지 면적은 별 차이가 없이 우리보다 조금 많은데 세계 제2의 국가고, 그렇지만은 농업 인구가 20만 밖에 안 됩니다. 20만 밖에 안 되고, 그렇지만 세계로 수출하는 1년의 수출액은 1200억 달러입니다. 우리나라는 그거의 11배인 220만입니다. 220만인데 해외 수출을 하는 농산품은 90억 달러입니다.
근데 우리 농업과 농촌에서의 농업과 어업이, 그러니까 농업이 그러면은 네덜란드보다 기술이 뒤졌을까요? 저는 크게 뒤지지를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저는 구조와 시스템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까 적게 농사 짓는 분들도 뭔가 정부에서 지원을 좀 해줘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지원을 해줍니까? 지금 적어도 300평, 303평, 303평의 그런 토지를 가지고 있으면 농업인이라고 합니다. 303평 가지고 자기 삶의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수익 구조가 나옵니까? 그럼 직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농업은 직업으로서 자리매김을 해야 된다. 지금 300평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텃밭 정도 가지고 어떻게 자기 직업이라고 합니까? 공무원들은 1년에 12달 일하고 월급 받습니다. 그런데 3개월만 농업에 종사하면 농업인이라고 한다 하는 그런 규정. 그리고 1년에 120만 원 정도만 농산품 수익이 있으면 농업인이란다. 이거 싹 뜯어고쳐야 됩니다. 적어도 1,000만 원 이상 정도가 된다든가 아니면은 적어도 1,000평 이상이 된다든가 하는 이 정도의 그런 농업인의 이 규정부터 바뀌어야 된다. 지금 1,000평 이상 농업인을 규정을 바꾸면은 220만에서 농업인 70만 정도가 빠져나갑니다. 150만 정도가 됩니다. 70만한테 국가에서 지원하는 돈이 1년에 2조가 넘습니다. 직불금, 그 다음에 농업인 수당, 그 다음에 의료보험 혜택 반, 그 다음에 면세유 뭐야 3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70만 원한테 저는 그런 농촌에 살면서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복지로 바꾸고 농업인으로서 규정에서 빼야죠. 그러면서 이 구조 없이 국가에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빈둥에 물 붓기입니다. 저는 불편한 진실이 뭐냐면 농업 농촌의 지역의 어르신들 만나면은 그 어르신들이 그럽니다. 농촌에 젊은 사람들이 하나도 없다고. 애울음 소리가 안 들린다고. 근데 이게 불편한 진실인 게 그러면 그 부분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어르신들이 만듭니다. 나이가 90이 드셨어도 농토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공간이 어디가 있습니까? 적어도 농업인들도 70대 중반이면 중반 어느 시점에 은퇴를 하고 또 연금을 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누릅니까? 젊은 사람들이 소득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누릅니까? 최하 연봉 5천 이상은 돼야 아이들 키우면서 농촌에 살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연봉 5천 이상 되면은 지금 여기 오늘 이 수작을 하면서 오늘 대상을 받으신 우리 이문복 선생님도 계신데 수도작 적어도 2만 평 이상 정도는 최하야 연봉 5천 됩니다. 2만 평 100마지기입니다. 그 정도의 수도작은 젊은 사람들한테 모아서 줄 수 있는 그러한 구조, 그리고 스마트팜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젊은 사람들이 수익이 되고 그 다음에 농업에 종사해서 자기가 농업인으로서 자긍심을 느끼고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 여건을 만들어줘야지, 이런 구조와 시스템 바뀌어야 되는데 저는 신경 쓰겠다. 그래서 저는 민선 8기의 충남 도정은 그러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은퇴